TV만 보는 이 공기가 불편해진 건 조금 된 얘기.
거기서! 설마 저 사람 혹시...
두근거리던 심장 박동이 식었다고 하기엔 별일이 없어. 어떤 뉴스에서 읊어주던데 6년 230일 남았대.
당신이야말로 언젠가는 올 줄 알았지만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이번엔 좀 심각하던데. 들었어 우리 몫이래. Tick tock tick tock 멈춰버린 너와 나 남은 시간은 6년 230일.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Tick tock tick tock 초침은 또 움직여. So let's walk and talk.
제목을 여쭤봐.
우린 사랑해야 해.
내 힘은 아직도 부족해.
꿈꿔왔던 것과는 달라도 시작점에선 우리도 예외 없었지. 왠지 특별한 시계 같아서
어때? 뭔가 발견했어?
속도를 조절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젠 이해하려고 해봐도 아마 왜 그랬는진 모르고 하나라 여기던 둘이라 무덤덤해진 거겠지.
도망치자!
Tick tock tick tock 멈춰버린 너와 나 남은 시간은 6년 230일.
아, 짜증나 죽겠구만. 아무리 멍청한 싸움이라도 전쟁이 일어나면 세계가 움직인단 말이야. 나 참, 이렇게 되면 계획을 다시 짜야 하잖아.
가지 못해 지난 그 길론 움켜쥐지 못해.
대체 얼마나 우리들을 방해해야 직성이 풀리냔 말이야.
흘러버릴 뿐.
다가 그 혼의 소유자 그렇다면 서로를 죽고 죽이는 것 말고 다른 방법도 있으려나.
지금이 아닌 언젠가를 그리워하는 나조차도 봐. 그때 내가 아니니. I wanna know what in the world's going on. 결국 끝을 향해 가는 비극이라도 Walking up the door, tell me how.
아시엔 에메트셀크라고 한다.
I'm trying to be a piece of me.
봐라, 이 하늘은 끝 없는 실로 건전한 모습이 아닌가.
발맞추는 시간 속에 기록이 있어. The process, reason, the reason why.
협력 관계를 맺는 거야. 그럼 제군들 곧 다시 만나자고.
거기 없어 the process. Reason and the reason why.
뭐, 그것도 몰랐던 거야?
I was lost without you, but it had to.
원래부터 이 방문편
거기 없어 the process, reason, and the reason why.
가장 오래되고 가장 강한 야만신이다.
Someone to try to stay alive, but they're gone out of sight.
지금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는 이야기네요.
남겨진 내 몫이니까 I'm still being alive.
나는 세계를, 인간을 진정한 형태로 돌려놓고 싶은 거다.
걱정을 가장한 거짓들에 뒤엉키고 속지 않도록 난 그만 바라보겠어.
당연한 욕구 아닌가. 나를 봐! 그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너희 사이에 섞여 살아왔어.
I wanna know what in the world's going on.
함께 밥을 먹고 싸우고 아프고 늙기도 했다.
결국 끝을 향해 가는 비극이라도 Walking up the door, tell me how.
곁에서 죽음을 지켜보고 때로는 아이를 가진 적도 있다. 그렇게 수없이 재어보고 그때마다 수없이 판단한 거다.
I'm trying to be a piece of me.
너희는 어리석고 나약해서 이 별을 지키며 살아가기엔 한참 부족하다고.
발맞추는 시간 속에 기록이 있어. The process, reason, the reason why.
그런 불완전한 몸들에게 맡길 것 같으냐?
거기 없어 the process.
에메트셀크, 당신과 우리는 본질적으로 똑같은 것을 지키려 하고 있네. 그 둘 사이의 차이는 없어.
Reason and the reason why.
그러니 당신은 이해할 거야.
I was lost without you, but it had to. 거기 없어 the process, reason, the reason why.
우리는 물러설 수 없고 물러설 생각도 없네.
난 여기서 수정공이라고 불리고 있다. 저 앞에 있는 크리스타리움이라는 도시의 관리자이자 그대들을 소환하는 당사자이기도 하지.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여기 제1세계는 빛으로 인해 멸망하려고 하는 세계다.
Never say time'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wanna be there. I'm gonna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Let's go. 새로운 길에 탐험가. Be on the run. 껍질을 깨뜨려버리자. 두려움은 이제 꺼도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계 밖의 trip 짜릿하잖아. 녹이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수정공은 자신의 목숨과 맞바꿔서 저 사람도 노르브란트도 구할 생각인 거라고요.
모험이 막바지에 이르면 어디선가 나타난 악당이 영웅이 이룩한 모든 것을 가로채지. 흔해 빠진 결말 중 하나일 뿐이야. 이름 모를 수정공은 어딘가의 세계에서 내일도 즐겁게 살고 있을 거야. 그러니
여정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야. Let's go. 끝이라 생각한 순간 Be on the run. 너는 세상이 날 감싸나. 때로는 느릴 때도 가끔은 지친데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계 밖의 trip 짜릿하잖아.
그래, 당신의 세계보다 부족할지도 몰라. 그런데도 이 세계에서 살고 싶다고, 살고 싶었다고 발버둥치던 사람들도 있었어.
알리제!
누가 뭐래도 믿어.
촌극이 따로 없고 너희들의 인생도 이것도 저것도 다 이제 와서 그렇게 저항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지? 너는 더 이상 싸울 수도 없고 싸울 목적도 없으니 너의 모험은 여기서 끝이야.
버거워진 항해 숨 한 번 고르고 이어가면 okay. 구름 넘어 세상을 내 품에
<laughs> 그것 봐라. 빛이 다시 폭주하기 시작했어. 우리한테서 빼앗아간 세계에서 떵떵거리며 살던 죄인들을 네가 전부 잡아먹는 거야.
이봐, 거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갈 힘이 있다면 이 세계를, 모든 세계를 구할 수 있겠나? 그렇다면 내 혼을 가져가라. 세계가 끝나게 되진 않겠어. 모험은 어디까지나 계속되는 거야.
이럴 수가. 네가 어떻게 거기에? 아니, 아니야. 그 녀석이 아니야. 그저 불완전한 놈이다. 그런 놈이 혼자 맞선다 한들 뭐가 달라진다고.
아니, 혼자가 아니다. 자, 시공을 초월해서 오너라. 우리에게 지금 힘을 빌려다오. 저 너머에 있는 용감무쌍한 용사들이여!
빌어먹을. 하여간 이놈이나 저놈이나 끈질겨서는. 좋다. 그렇게까지 원한다면 마지막 판정을 해주지. 승자의 역사가 이어지고 패배한 쪽은 반역자로 기록되지. 이 별의 이야기에서 누가 악역인지 정해보자꾸나. 나는 진정한 인간으로서 에메트셀크의 자리에 오른 자.
지금 이 순간 의심은 없어.
그 이름 하데스! 어둠 속에 잠든 동포를 위해 세계를 다시 빼앗을 자다.
그런 말을 들을 시간 없어. 사실이 아니란 걸 알아. 사별의 그림자는 뜨겁게 녹아가는 어둠 속에 존재하는 이유. 이 어둠의 끝에서 분명 너의 미래가 테니까 작은 목소리로 우리의 축복을 빌어줘. 하고 싶었던 중요한 얘기가 있어. 듣기만 해줘도 돼. 영원이란 건 속에 잠들어버린 대로 나를 잊지 말아줘.
지금입니다. 이 싸움의 종지부를.
뜨겁게 타오를 때 네 곁에 있을게. 사별의 그림자가 두말덩이에 지나지 않더라도 밝게 타올라 궤도에 존재하고 싶어. 희미한 끝에서 하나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아마 그건 네가 가졌던 힘과 용기일 거야.
그렇다면 기억해라. 우리는 분명 살아 있었다는 걸.